제나라 전씨 왕국 육 대왕 민왕은 제위 기원전 삼백 년부터 기원전 이백팔십사 년까지 십육 년간 통치하면서 제나라를 강성하게 만들어 서쪽의 진나라와 함께 중국을 양분한다. 동제 서제라고 불린다. 제나라 민왕의 지나친 팽창 정책과 외교 충돌로 제나라는 위기에 빠진다. 막강하던 제나라를 말아먹은 왕이다. 부친은 제선왕이고 그의 아들이 제양왕이다. 제나라 양왕의 아들이 제나라 마지막 왕 제왕건이다. 기원전 이백팔십육 년 제나라는 초나라 위나라와 연합해서 송나라를 공격하고 송이 멸망한다. 송나라 강왕은 포악한 성질로 십만 군사로 방어하나 패배하고 멸망한다. 신하 대직과 함께 신농간 계곡으로 도망치나 체포돼 참수된다. 기원전 이백팔십사 년 연왕 쾌의 복수차 쾌의 아들인 연나라 소왕이 악의 장군을 내세워 제나라를 공격해 직묵, 거읍을 제외한 거의 모든 제나라 땅을 점령한다. 제나라 민왕이 초의 구원을 요청하나 초나라왕 경양왕의 장군 요치가 제를 배신하고 연과 내통해 민왕은 포로로 잡히고 허리를 묶여 대들보에 매달려 삼 일 후 제민왕은 굶어 죽는다. 직묵 땅에서 제나라 세자 법장이 제양왕으로 즉위한다. 제나라 민왕의 동생인 전단 장군이 제양왕을 지지한다.